뭐지? 처음 시작 뭐죠? 처음 시작 뭐죠? 오늘부터 우리는 사랑해. 멀리 내 맘을 실어보낼게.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이거 스타스 투 스타스 투 스투 스투
네, 여,
이거 이거. 자, 음.
네, 가, 네, 감사합니다, 승관군.
어떻게 어떻게 어떻게?
네, 이걸 똑같이 원우군, 어,
네.
원우군 보셨죠?
제가 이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, 방금 본 걸로 제가 기억을 못해요. 일단 해, 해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른 곡 틀어드릴까요? 이걸로?
어떤 곡이요?
아니, 원하시는 곡이 있으시면.
제가 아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.
그럼 이 곡으로 그럼 짧게 살짝만 보여주세요.
네.
네, 같은 곡 틀어드릴게요.
아, 네네.
아, 이, 아 걸그룹처럼 해야죠.
네.
예, 계속하세요. 메스쿠스타 스쿠스타 해야 돼요.
제가 이거밖에 몰라가지고.
에스쿠스 에스쿠스타 에스쿠스타.
네, 짧게. 쿱스군?